노스코리아 노코리아 노스코리아 크레이지 해변과 낙타 이상한 조합이긴 해요. Ghost. Mm. What how much? w l s Wife, wife? 아? Huh? Wife. Wife? 아이. And you? 칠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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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18. 조용하고 한적한 해변입니다. Pick yeah. me. Together. No, no, only. only me? Oh, you are Asian. Oh. Yeah, I am. What time you finish here? And what's your plan? Nothing to do. Nothing? Good. With me? 오늘은 여기 무스카트를 떠나서 오만의 남쪽인 살랄라라는 지역으로 갈 건데요 일단 버스로 가는 데만 13시간이 걸리는 루트이기 때문에 아주 먼 거리입니다 혹시라도 몰라서 버스는 미리미리 예매를 해둔 상태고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돼가고 있어서 버스 정류장으로 빨리 가봐야 될것 같네요 그리고 오만에서는 국제면허증이 없어도 한국 면허증으로 운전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만에서는 차가 무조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차를 렌트해둔 상태입니다 네, 오만 시외버스를 타려면 여기 컨테이너로 오면 됩니다 이 버스 터미널 레저베이션 앤 티켓 오피스 티켓은 이런식으로 모바일로 주고 여기 QR이 있고 편도로 가면 8리알인데 왕복으로 가면 13리알입니다 3리알이 할인이 돼요 여기 적혀있는게 저녁 6시에 출발해서 다음날 7시에 도착한다고 하네요 얘는 가방 보관하는 티켓인가 봐요 나름 체계가 있는 버스 터미널입니다 버스 도착했습니다 여기 적혀있네요 쌀랄라 이동식 버스 호스텔 출발합니다 다른 도시도 들리면서 다른 사람 더 태워가지고 열세 시간 만에 오네요. 도시가 깔끔해요. 뭔가 힐하기도 한데 저좀 살라라 버스 거 보네 여기가 저 호텔이고 호텔은 일박에 십일 달러에 예약했습니다. 되게 저렴해요 여기 렌트카 업체에서 픽업을 왔습니다. Hello my friend. My friend. Actually you're a lucky. All good car. Same p r i c e Wow. Okay. 렌트 카 회사들이 하도 많으니까 이렇게 경쟁으로 잘해 주는 것 같아. 호텔 바로 안쪽에 있구나. 송해서23.1 리알 냈습니다. 2일 빌려서 제가 해외에서 렌트를 처음 해 보기 때문에 어떤 사기를 당할지 모릅니다. <laughs> 확실하게 체크를 해 줘야 돼요. And the police are just g 오케이 오케이. 오케 Nice journey. 오케이. 땡큐 베리 차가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일단 기름은 먼저 넣고 가야 될것 같아서 기름 좀 먼저 넣겠습니다. 헬로. How much 1 liter? 1 liter, 91, 95. This car 91 or 95? 95. 95? 95, 200, 39, yeah, better, one liter. 200. 39 sir 20 liter. 20 liter, 95. Okay, okay, let's go. From Korea. North South. South Korea. South Korea. Yes. North Korea, dangerous. Ah? North Korea, no Korea. North Korea, crazy. Thank you. 이 <laughs> 카페에서 카락티 한잔 먹고 갑시다. 여기 차 안에서 주문이 가능. Good morning. Good morning. Do you have a karaktee? Yes, karaktee. You 500 fresh milk. 500. f milk. 이거 size big size. 오 eh? need coffee 티 스페인 티 any o 스페인 스페인 1.2. 1.2. 커피 올티1 리엘, cappuccino 1 리엘. Okay, one c h a r a c t please. 여기 중동 국가들은 그냥 이렇게 앞에다 딱 차를 대기만 하면 직원들이 렇게 나와줘서 주문을 받아요. 보통 내려가지고 들어가서 주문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200 s 이 r 2 0 0 c o r r e c t Thank you, 와이파이 카드 이렇게 아침에 카락티 한잔 해줘야죠 이슬람 문화 사람들처럼 <laughs> 얘 도로에서 돌아다니고 있어 속도 좀 천천히 가야 될것 같아요 언제 동물이 나타날지 모르니까 경치 구경도 하면서 이렇게 앞에서 낙타들이 지나갈 때는 이거 비상 깜빡이를 꼭 켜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 도로의 주인은 낙타기 때문에 그들의 의견을 존중해주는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주 위험해요 <laughs> 이렇게 도로가 <laughs> 와우! Assalamu a l a i k u 어, 어, 말을 안 듣는데? 싫어한다. 가세용! d 라이크 l 라이크 d 유얼 카 like. Don't like. You're yeah. you're? 응. 살다 살다 언제 이렇게 길락들이 많이 있는 곳에 오겠어. 낙타 똥도 있어요, 땅바닥에. 조심해야 됩니다. 씹는 소리, 킬포입니다. ASMR. My friend, nice to meet you, bro. Me too. A family, even a girlfriend or anything, no hat? No w a t e r m e l o n 와 진짜 여기 바글바글하다. 대박입니다 야생낙타들. 생각보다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돼요. 해변과 낙타 이상한 조합이긴 해요. 오케이, okay, see you later. You <목소리도> 아 근데 왜저 사람한테 돈을 줘야 되지? 아무튼 300원 정도 드렸고 뭐, 일단 가겠습니다. 헬로우 베이비스 <laughs> 낙타에 이어서 이제 속까지 등장했어 <laughs> 일단 여기에 차들이 되게 많이 서있어가지고 여기가 뭔가 포인트 지점 같아서 와봤습니다 우요한입 단체로 뭐 가이드 투어 하나 보다 관광객들이 여기 다 모여있어 와 여기 사진찍어가 불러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시원시원한 곳이네요 카페 앤 레스토랑 여기가 그래도 유명하더라고요 바다가 보이는 장소입니다 이 정도면 저렴한 것 같은 게 비싸봤자 3리알이에요 커피도 있고 아이스 커피도 있고 칼도 오케이. 올리캐시. 오케이. 맛있게 생기긴 했는데 데코를 안 해서 나와서 뭔가 좀 밋밋하게. <laughs> 얘는 생선살이고 얘는 오징어, 얘는 문어, 미니 새우도 들어가 있어요. 토마토 소스 맛이 안 나요. 토마토 소스가 아닌데 약간 슴슴한 간짬뽕 맛. 맵지 않은 간짬뽕. <laughs> 약 2만 원 정도 내고 배 터지게 먹었네요. 너무 좋아요. 아니 갈 수가 없어. Amazing, Amazing. Amazing 하. I come out. 야길좀 비켜줄래? <laughs> 어떡하지 이거 진짜? <웃음> <웃음> 별게 없네요. Big Cave. Yeah. Finish. <laughs> Happy New Year, bro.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laughs> 여기는 또 레스토랑촌이 있는데 이런 도로가에 <laughs> 가볼까? 아랍어로 써여서 가지고 뭔지 모르겠는 식당. 착착착. 살랄라 트래디셔널 yeah. 오호. 볼에다가 이렇게 붙네. 네. This i 메라 a 예. 오케이. 오케이. h o 0 much? i s t w e o 예. One t w 오케이. f piece So, okay, year. 이상하게 한식 먹으면 엄청 잘들어가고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아랍 음식은 조금만 먹어도 되게 물리고 포만감이 엄청나요. 배 불러 가지고 못 먹겠네. 여기 밖에 앉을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정원에 온것 같은 감성으로 먹어 봅시다. 와있네 두마치 두마치. 이것까지 다 뒀어. It's okay. It's okay. I I done it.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늘 저녁은 그냥 이것만 먹고 끝내겠습니다. 낙타고기가 진짜 대박인 게 쫄깃쫄깃하면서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 진짜 맛있다. 낙타고기는 진짜 냄새가 하나도 안나 잡내가, 지방도 진짜 거의 없고 거의 다 단백질인 것 같아. 카멜맥? Yeah. 카멜맥? Yeah. 오, this uh, big camel, no need boil, direct? Yeah. Oh, little l i t 일단 생김새는 It's 그냥 fresh. 우유인데, 프레 e 베리 프레 r 약간 신맛이 나는 조금 더 걸쭉한 우유. 근데 우유 맛이 안 나요. 못먹못 먹겠다. 체크한. 뭐 그럼 그럼? 죄송해. 그러니까 그 신맛이 약간 나가지고 뭔가 상한 거 같은 느낌이 나서 못 먹겠네요. 내일 배 아프면 안 되니까 다 먹지 않겠습니다. 맛만 보는 걸로 할게요. 마지막으로 일몰 보러 코코넛 비치에 왔어요. 어쩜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지? 오늘은 그냥 조용히 들어가야 될것 같습니다. 내일 다시 하루를 시작해봐야죠. 5이퍼네 원 파이브 헌드레 오케이 원 플리스 오케이 아침부터 이렇게 과일 싸가지고 오셔가지고 장사하시는데 또 사드려야죠 와디 다르바시라는 곳으로 왔어요 여기 물 색깔 진짜 예쁘네요 물이 완전히 에메랄드 빛인데? 다들 그냥 이거 하나 보고 그냥 가는 것 같습니다 코잉수쿠랑 마이 프렌 오케이 오케이 예쓰 카라 와이프 와이프? 어? 와이프 와이프? 와이프? 노 와이프 노 와이프 솔로 솔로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e s nice no no thank you ma'am haku sokkam and you shifa r shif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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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bye bye shifa 지파라저 씨를 만났네요 우연히 야 이런 곳에다 카페를 지어 놨어요 카페가 있다네요 이쪽으로 가면 아이스 커피 한잔 하러 갑시다 분위기 좋아요 자연과 함께 하는 아아는 스벅보다 더 맛있습니다 여기 위로 오니까 더잘 보여 저 파란색 네, 이게 끝입니다. 진짜 별게 없네요. <laughs> 너무 별게 없어서 놀랐다. 다음으로는 여기 리조트 같은 곳으로 왔는데 여기 살랄라에 오면 외국인 관광객들 다 여기 오는 거 같아요. 살랄라에서 여기가 제일 이쁜 바닷가 같아 가지고 리조트 안에 있는 바닷가로 왔습니다. 이슬람 국가답지 않은 비주얼이요. 에 여기에 사람들 다 모여 있네. 여기다. 살랄라에 올거면이 리조트로 와야 되네. 바로 뒤쪽에 마사지 서비스도 있습니다. 타우마 주반선벳. You, you are coming from another place. Yeah. So you want to s here. Yeah, I want to sit. That thing no m n e y my n a m maybe. No money? No, no Just t at the t a b l and sit one place. Thank you. 어떻게 테이은 구했는데 비어 있는 자리 찾기가 힘드네요. 요런 자리는 비어 있는 거 같기로 한대 Good morning. Good morning. How Are you? Hi, hi. Nice. Okay. I s k you. Do you have room here? No. you don't have... no, not 이 근처 플 e 스트 Really? I'm So sorry. Some bed sooning. No. Really? Yeah. <laughs> you can s w i m i n another a r far away n g o there okay, okay. yeah. 아쉽네요. 진짜 휴양지처럼 잘 꾸며 놨다 여기는. 여기는 아기들 놀수 있게 수영장도 있고 대박입니다. 진짜 이쁘게 잘해 놨어요. 부자들은 저런 차 타고 다니나 봐요. 리조트가 거의 왕궁이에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준비돼 있어요. I'm not booking this resort, but I want to stay someday. Yeah, okay. We have this uh, rate for the outside guests, so you can stay for full day, you can use the pool, you can use the beach, you can use the sauna and steam inside, including our uh, gym. Today is uh, ten uh, ten yuan. Yeah. Year, so. Ten years One day, eighty-nine yuan. Because uh, this is the peak season right now. Ah, peak season. 와 이런 곳이 1박에 30만 원 정도밖에 안 하네요. 가족끼리 오거나 커플끼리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강릉에 모텔 같은 호텔 있잖아요. 그런 호텔들도 성수기에 가면 30만 원한게 <laughs> 그렇게 비교해 보면 여기 진짜 괜찮은 가격인 것 같은데 혼자 여행하는 사람으로서 여기로 오는 거는 사치가 아닐까. <laughs> 진짜 여기는 가족이나 커플이랑 왔으면 무조건 여기 왔을 것 같아요. 오케이 <laughs> <laughs> okay, only one b r please. How Also have a tax. Tax? 총돈은 얼마에요? 총돈은 668베이서 전문점은 8% 차지, 9% 차지 22% 오케이, 22% 오케이, 문제없어 저기 리조트에서 벗어난 여기 해변에서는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굳이 썬베드가 필요가 없지 않나 이게 있으면 아까보다 사람이 붐비진 않지만 조용하고 한적한 해변입니다 와 좋다 바닷가 안에서 먹는 맥주가 또 그렇게 맛있거든요 진짜 좋다, 기 이번에 때굴때굴 굴러다니네. 이게 살아있는 애인데, 지금 죽은 척, 오오오! 오오오! 아! 아! 맥주 어차피 4시간 정도면 깨니까, 여기 서 잠깐 쉬다가 맥주 깨고서 가면 될거 같아요. 와, 너무 고요하다 보니까 2시간을 잤어요. <laughs> 무료로 발 씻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물도 빵빵하게 나와도 좋네. 여기 옷 갈아입는 것도 있으니까 여기서 쉽게 갈아입으면 됩니다. 그리고 보니까 여기 리조트가 한두 개가 아니고 리조트가 한 여섯 개에서 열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다 여기 모여 있습니다. 코코넛 해변 없어 없어 사람이 없어. 아 빈비 두개더올 e 미 오케이 yeah. okay, no problem 뭐 피마시킬까 고베야. I love BTS. I'm so sad because he's in Germany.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You're so 예쁘다. 예쁘다. I'm 예쁘다? Yeah. o no, you 예쁘다. No, no. You. <laughs> You're so 예쁘다. 아, oh, 안녕하세요! 오! Oh, 오마니? Oh, no, no, no. No? Syria, r i a But you live here? Yeah. Wow. Can you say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You have n t a g r a m Yes, yes. Here, good yeah, restaurant. Yeah. Very g yeah. okay. ah, yeah. okay, <laughs> 저는 쿠웨이트도 그렇고 여기 아랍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사진을 찍어도 되냐고 하는데 그냥 혼자서 저만 별론 찍고 가요 같이 사진 찍진 않는데 그냥 혼자 사진 딱 찍고서 갑니다. 여기 감성도 나쁘지 않긴 한데 아랍로 적혀 있어서 이름 뭔지 모르겠는 여기 한번 가봅시다. Oh, you're Asian. Yeah, I am. You're from? I'm from Indonesia. w h e r are you from? Indonesia. Agree. Oh, e l l o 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Americano? I love Americano. Korea, I's Americano. Yeah, Americano. How to know? I watch Korean drama. a ah, I... Everybody, I's Americano. Yeah, I's Americano. w h oh. a t a c h i o Healthy. Let's go. sure. Okay. Really, nothing here uh, tonight. Yeah, it's, we don't have like celebration in Oman. Chile it's more quiet than the other country. Because okay. it's also like Muslim country. Right? Ah yes. Okay, thank you. Are you Muslim? <laughs> yes, I am. Are you Muslim? Yeah. Okay. Oh, why more expensive? Ah, we have a tax. Okay, okay, Sorry okay. to inform <laughs> you. Okay, okay. Super fast. <목소리> Just one minute. <목소리> sure. Are you traveling alone? Are you traveling alone? And drink beer here. What? <목소리> How to meet f r i e n d here? How to meet friends? Yeah. Don't not think that. Tin? No, no, no. no. Tito, uh, no, Tito, like no. You l k good surfing also? I don't like o f f l e meat. <목소리> okay, so What's your name? My name is Emma. Emma? Yeah. yeah. I will come. Okay, okay. And sit down here. Sure. <목소리> I don't have more o <목소리> Okay, okay. 저 친구 아주 귀여운 친구. 네요 Chingu, <laughs> chingu, we are sure, sure. Have you been to Indonesia? No, I will go. Yeah, in Bali, you have to go. Honeymoon place? Yeah, but... Not alone. <laughs> yeah, I need two girlfriends. <laughs> okay, okay. What time you finish here? 6 p.m. And what's your plan? Uh, nothing today. Nothing? Uh. With me? Well. Sit down, sit down, sit down. Why you stand up? And yeah, drink, doing... drink. I just 아저씨? <laughs> no, no, I'm I'm <laughs> 어, oppa. Okay. Okay, Why you come to alone here? Because I'm <laughs> bored in my country, so yeah? I need to find new things and find new people, like You're so cute. Ah, oh, you too. Ah, oh, no, no, you're more cute. No, you're cute <laughs> Do you know 고맙습니다? You Name know? like s o m e t h i n Oh. 네. 안녕하세요, 나는 에마이입니다. <laughs> nice to meet you, cute girl. <laughs> Why not beautiful? <laughs> Only cute. <laughs> no. First, cute. Okay. okay. Next, beautiful. Do you have a girlfriend? <laughs> you're just i n g l Oh, you're just i n g l I don't have. You're j u i n g l Why? Why? I want to, but I'm always traveling, so uh -huh. difficult. So. <laughs> no s i Have confidence. I'm <laughs> ugly. Korean girls don't like me. So they like like who? t a e h u do you know? 이제 한국리안 드라마죠. Yes. What do you want to n i g h t together? Get some coffee or. Don't you like dinner? I like, but I don't like something heavy here. First to go to barbecue mm. and go to coffee. Good. <웃음> <웃음> Should I go home first? Ah, okay. Got so this room way. <laughs> okay, okay, you <laughs> want to change clothes. 딱 해질 때쯤이 날씨도 좋고 딱 좋네요. 야, 이거 낭만 있네. 이거 말타기도. 밤 6시 되니까 여기 차 가득 찼어요. 그 전에는 완전 널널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Don't w 더 Car better. c a <laughs> For you. I want to give you more comfortable. e 젠틀맨. 오케이. 남자. 오케이. Okay. 상남자. 아, ah, 야, yeah, 상남자. 상남자. <laughs> so many things. Yeah. In the July until August, it's very... Okay, okay, full season that, Yeah Hello, assalamualaikum alaikum It's camel? Camel, camel How much? 200 pesos 200 pesos How many? How many 15 first You 15? Together 15 Okay, yes? Yeah? Maybe Great. I will eat only 5 <laughs> Okay, first 5, 5, total 10, and next to... Asara, please. Asara is don't don't hmm? right, No, no. Better. No, better. Talkie. No, no. Don't worry, don't worry. <laughs> Sit down, please. Okay. For you. No, why for me? <laughs> for we. Try first. Together, together. Okay, sure. Let's try. Cheers. Cheers. Not Muslim. <laughs> <laughs> it's okay. Dark. Here are so many mosquitoes. Yeah, I guess so. Very <laughs> <That is> delicious. Ginger? Ginger, ginger. Ginger? Yeah. Let's eat in yes. the car first. Yes. And then. And then. What coffee. do you want? Coffee? Okay. <laughs> I'll treat. You're my gift. <laughs> okay, choose. Okay. Oppa buying and, uh, Just one? Yeah. We can share, right? Oh ah, really? D60. It's big? 60. B60? Yeah, Okay, let's go. Ready, ready? Okay, okay. Oh, moment. I want to go to the toilet. <laughs> sure, sure. Yeah. I I will bring uh, the ice. Oh thank you. Super kind. It's so amazing. <laughs> you want more? I know I'm okay, okay. This, this try first. Okay. Thank you. you very much. Okay. <laughs> it's not enough. <laughs> but we are married if we are married, it's haram? But it's like it's not appropriate it's not in the Catholic. But it's public, it's okay. Bye. Bye bye. bye. Nice to meet you. <laughs> See you again in Indonesia. <laughs> 살랄라 지역에서 새해도 보내고 3회를 보냈는데 여기는 완전 휴양지네요. 그래도 마지막에 완전 혼자 보낼 뻔 했는데 인도네시아 친구 만나 가지고 저녁에 즐겁게 시간 보냈습니다. 제가 올해 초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여러분 덕분에 많은 성장 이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 이거 오케이? Yes. w h t you want to... Yeah, yeah, yeah. 다음 불러. 어? 여기 있으면 물고기들이 다터피시처럼 발에서 각질 뜯어먹는 느낌이 납니다. So slippery, yeah. Makes him so happy. <laughs> are you alive? <laughs> oh, I'm a l i e 여타고기 실크 먹는 것 같아요. Come on, inside. Uh, you are in the five-star hotel. <laughs> wow. It's very deep. It is. 여기가 진짜 물 색깔 하나는 끝내줍니다. <laughs> It's so beautiful. Yes. 빨리가. <laughs>